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.
안녕하세요. 자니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부동산국이 2013년 7월 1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DRE, Department of Real Estate라고 불려졌는데 2013년 7월 1일부로 그 캘리포니아 행정 기관들 개편으로 말미암아서 그 명칭이 Bureau of Real Estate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관련 웹사이트 같은 것도 바뀌었고요. 웹사이트는 bre.ca.gov입니다. 먼저 캘리포니아의 어떤 그 캘리포니아 정부의 그 조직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이 부동산국이 이 전체 그 행정 조직 체계상 어디에 속했는지 좀 알기 위해서요. 일단 캘리포니아는 뭐 연방 정부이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자체로서 뭐 이런 그 국방, 외교 이런 쪽을 제외한 나머지 부서들은 거의 한 나라의 어떤 그러한 살림살이와 거의 비슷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캘리포니아는 주 자체 내로 legislative branch, 입법부가 있고요. executive branch, 행정부가 있고 judicial branch, 사법부, 이렇게 캘리포니아 주 내에 이렇게 존재합니다. 물론 캘리포니아 헌법, Constitution, law도 존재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행정부의 Executive Branch의 수장은 Governor 주지사죠. 주지사는 지금 제리 브라운입니다.
그리고 이 입법부는 Senate과 Assembly, 상원, 하원 이렇게 부르는데요. 네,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이 <clears throat> 행정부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많은데 일단 그 부동산국에 초점을 맞춰서 그쪽 이렇게 체계로만 한번 알아보면요. 이 governor 밑에 여러 가지 기관들이 부서, 행정 부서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Business Consumer Services and Housing Agency라는 이 부서가 있습니다. 이 부서 안에도 또 여러 개의 또 그 하위 부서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Department of Consumer Affairs입니다. 여러 가지 소비자 관련된 그런 업종에 대한 관리 감독을 하는 그러한 부서가 되겠는데요. 이 BRE는 이 부서 아래에 속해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이 BRE는 부동산국은 Department of Consumer Affairs 이 부서에 속해 있는 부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BRE의 수장은 Real Estate Commissioner라고 합니다. 부동산 국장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는데요. 부동산 국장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부동산 국장은 governor에 의해서 임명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동산 국장은 이 executive branch, 즉 행정기관이기 때문에 네, 관련 법을 enforce, 시행, 집행하는 기관이 되겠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commissioner의 어떤 임무는 한마디로 말하면 real estate law, 부동산 법을 enforce, 그거를 집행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공무원입니다. 즉 법만 만들어 놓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집행할 수 있는, 강제적으로 집행할 수 있는 것이 없다면 이 법이 사실 있으나 마나죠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enforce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러한 권한이, 그러한 또 의무가 이 부동산 국장에게 있습니다. Commissioner. 그러면 그 real estate law, 부동산 법이라는 건 실질적으로 어떻게 존재하냐 하면요. 이 캘리포니아는 이 성문화돼서 이렇게 법전화, 이렇게 잘 조직화돼서 법전화된 그 법령집이 있습니다. 그걸 코드라고 하는데요. 관련 법끼리 모아서 29개의 코드가 있습니다. 예, 예를 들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Business and Professions Code입니다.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뭐 Insurance Code가 있을 수 있고 Civil Code, 또 여러 가지 Penal Code, 네. 뭐 여러 가지 코드가 있는데요. 29가지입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Business and Professions Code. 네, 이렇게 코드가 있으면 이 코드는 체계상 division이 이렇게 쭉 나눠집니다. Division 1, Division 2 해가지고요. 그리고 그 division 안에는 다시 파트가 있고, 네, 챕터가 있고요. 챕터 안에는 article이 있고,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그 법 조문은 섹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섹션은 어떤 코드가 있을 때 쭉 일련 번호부터 이렇게 쭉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Business and Profession Code의 섹션 10176 하면은 그 법 조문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부동산 법이라고 하는 것은, 네, 이거는 잠깐 지우고요. 부동산법이라는 것은 이 Business and Professions Code에 Division 4에 들어있는 내용이 Real Estate Law입니다. 근데 사실 Division 4에는 그 부동산 감정에 대한 사항도 있기 때문에 이 Division 4에 요 섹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Division 4는 섹션 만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만부터 11,288까지가 이 부동산 법에 해당되겠습니다. 그리고 Division 4 안에 섹션 요 다음에 시작하는 조문들은 이 appraisal, 그 감정에 관한 그러한 법조문이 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섹션 10,000부터 11,288까지가 부동산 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commissioner는 이 부동산 법을 enforce, 집행하는 사람이 되겠고요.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<clears throat> 이 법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어떤 또 법을 만들 필요가 있는데요. 물론 상위법은 이런 그 입법부에서 만들어지지만 그 행정 공무원으로서 고위 행정 공무원은 나름대로 이 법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commissioners, 그거는 이제 규칙이라고 하는데요. regulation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행정부 중에서도 이러한 기관의 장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법을 regulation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지방 정부, 카운티 정부나 시 정부에서 만드는 그러한 어떤 법들은 조례라고 하죠. ordinance. 그래서 commissioner는 주로 이 부동산 관련 거래와 관련해서 이 부동산 라이센스를 관리를 하고요. 그런 관리 업무를 하고요. 라이센스를 부여하고 또 어떨 때는 어떤 불만이 접수됐을 때는 그것을 조사해서 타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면허를 정지한다든지 혹은 면허를 철회한다든지 면허를 취소, 예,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그 subdivision, 예, 그 subdivision에 관한 그러한 여러 가지 업무를 행합니다. 그래서 그 subdivision을 한 그 parcel들을 혹시 어떤 이유에 있어서 그거를 판매하지 못하게 할 때는 desist and refrain order를 내려서 판매 정지를 이렇게 내릴 수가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청문회를 열어서 그 <clears throat> 부동산 면허 소지자라든지 혹은 그 subdivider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들을 이렇게 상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licensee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는 이 action, start action, 이 소송을 시작하는 거죠. Accusation, 고발을 함으로써 예, 소송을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사법부에 고발을 함으로써 소송을 시작할 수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commissioner는 does not settle dispute. 그러니까 분쟁이 있었을 때 그 분쟁 자체를 이렇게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. 법을 해석한다든지 그런 일은 이 judicial branch에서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어떤 부동산 그러한 거래와 관련해서 분쟁이 있을 때는 arbitration 혹은 mediation, 이 arbitration 중재나 혹은 civil lawsuit, 예, 그 민사 소송을 통해서 그렇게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서 부동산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